와, 우주선 얘네 뭐라고 부르냐? 꼬맹이들.
크루.
크루원.
아, 크루원들이야? 여러분, 드디어 열 명을 채워가지고 저희가 어몽어스 첫 판을 하게 됐는데 저는 굉장히 초보고요. 다른 친구들은 얼마나 잘하는지는 모르겠지만.
나 이거
조회수 꿀 좀 빠시려고 잠뜰님 어몽어스 들고 오고 어디
맞아요. 원래 유튜브 조회수 꿀 빠는 거잖아요. 오! 이게 우리 그아없 하던 거랑 비슷하기 때문에 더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해볼게요.
어, impostor다.
아, 뭐야?
갑자기
Impostor래! Impostor래! Impostor래요! Impostor래!
아니
아니, 그니까 왜 어그로 끄냐고.
아! 아깝다. 뭐야, impostor가 아니었네? 왜 그런 거짓말을 했대?
무서워 죽겠네 진짜로. <laughs> 오, 형준이다. 저 자식? 난 저 자식 무서워 지금. 오잉. 됐다. 또 가? 어이, 귀찮은 미션을 받나.
보안실에서 살아. 덕개 라더 필립? 어? 필립 이상해? 필립 덕개? 이신 덕개 필립? 덕개 필립? 뭔가 죽였을 것 같아. 절로 가봐야겠어. 잠뜰 수상해. 미션 따윈 하지 않는다. 필립 돈이 약간 위험해 지금.
어!
<laughs> 황수현 씨.
어이구야.
야, 형준아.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야, 형준아 미쳤니 진짜 너?
황수현 씨.
일단 둘 중에 한 명인 거 확실하네.
황수현 씨.
야, 니네 둘이지?
야.
야, 정형준
야,
아니 아니야 누나, 그럴 리는 없어.
미쳤나봐. 내 앞에서 죽이고 바로 공격했어 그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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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황수현 죽이고 아니면 나 달아.
누나, 그럴 리는 없어.
일단 내가 리포트 했잖아.
야, 내 앞에서 바로 죽었다니까?
원래
누구야?
어떤 상황이냐면 형준이가 죽이고 자기가 신고했을 수도 있고,
황수현이야.
그래, 형준이가 죽...
아니면 황수현이 죽인 걸 이제 형준이가 신고할 수도 있어.
어, 형준이 근데 내 근처에 있었는데?
제가 보안실에 있다가 그걸 봤거든요. 보안실에 딱 봤는데
네.
응, 응,
뭔가 덕개 이신 그리고 뭐 약간 다른 애들은 너무 붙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저기서 살인이 안 나겠다.
응.
그럼 시체를 찾아가야지 했는데 안 보이던 게 딱 필립, 황수현, 또니였어요. 그래서 오른쪽으로 쭉 가봤거든요.
어.
근데 가는 도중에 황수현이 또니의 모가지를 슥싹하는 장면을 목격을 했어요.
어디서, 어디서?
그 기름 넣는 곳 옆에 옆, 옆에요.
자, 저는 저부터 이제 저 말할게요.
아, 내가 기...
음.
에.
식당에서 키티랑 또니랑 그걸 했어요. 그 업, 업로드하는 거.
그걸 하고 무기고로 갔어요.
어, 유튜버네.
무기고로 가서 티티가 미션 하는 거 보고 내려오다가 또니가 앞으로 가고 있는 거야.
네. 응.
그럼 난 보호막 제어실 잠깐 들렸지.
응.
그냥 뭐 있나 보고 미션이 없더라.
응. 응. 그래서 죽이고 항해실로 튀었나?
그래서 갔는데 형준이가 죽였어.
응.
어, 알리바이.
그리고 바로 나 보자마자 신고했어.
아니 근데 티티님 같이 했었어요? 수현이랑?
여기서 제가 말씀을 해드리자면 그 내비게이터실에서 수현, 또니 제 세 명이 있었고 둘이
예.
응.
나갔습니다. 그래서 저는 미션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또니가 시체가 됐다.
근데 진짜
둘이 같이 나갔는데 한 명이 시체가
야, 잠깐만, 근데 이거 티티 형준일 수도 있잖아. 옹호해주는 걸 수도 있.
어떤 건 사실이에요.
잠들림.
근데 형준이 아니면 나 죽여.
잠들리면 발언권 가지지 마세요. 앞으로 조용히 해.
왜요? <laughs> 저도, 저도 입이
아니 근데 누나 그거는 좀 억지야.
잠깐만, 잠깐만.
있는데!
어.
저도 입이 있고 생각을 하는
잠깐만.
여러분
아니.
사람입니다.
지금 삼십오 초 남았습니다.
나 발언해도 돼요? 제 모든 감정이 말하고 있어요.
어.
황수연이다.
오케이, 덕개 해당.
제 모든 게
아요.
<laughs>
황수연이라고 가르치고 있어요.
아이고.
아 진짜.
일단 형, 수현이 아니면 무조건 형준이 해야 돼.
야, 보자, 보자.
그 긴급회의로.
임포스요? 아, 오, 예!
이야!
이거 덕개가 꼬리 자르기 한 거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이고야, 많이 죽었네. 덕개 내가 방금 봤는데 씨씨티비에서?
어?
어디서 봤어? 어디서?
씨씨티비 좀 볼까? 없어. 어, 티티, 덕개, 형준이.
일단은 그 거기서 봤거든요. 오른쪽 그 함, 그 함선 운전하는데 거기.
쟤 왜 근데 사투리 써?
야, 덕개 사투리 쓴다. 이거 거짓말할 때 덕개가 이래.
그치? 아! 덕개야! 어디서 발견했다고?
그 운전하는데, 운전하는데 맨 오른쪽.
운전하는 곳. 항해실? 응. 누굴 발견했는데? 누굴 발견했는데?
각별님 놀지 말고 미션해.
이, 이신이잖아. 나머지 둘은 이미 황수연이 죽였었고.
미션해.
여러분, 여기서 제가 발언 하나 해도 되겠습니까?
네.
예, 하세요.
지금 보면요.
하세요.
살인자는 굉장히 안전한 사람을 죽이고 있어요. 탤런트를 죽이지 않아. 이신 또니를 죽였단 말이에요.
김일영은요?
이런, 이런
<laughs>
뭐 <laughs>
쫄보. 이 김,
설마.
김일령은요?
김일영은요? 아, 투표도 죽었구나?
아빠님은 아니 투표로 투표했잖아요.
<laughs>
수현이도 투표하고 근데 스태프만
아, 그렇구나.
아, 그러네?
죽여서 이런 쫄보력. 이거는 스태프 중에 하나인데 저는 아니니까 필립이 예상합니다.
뭐라고요?
합리적입니다.
합리적이긴 해.
저도 근데
합리적인
합리적인데요?
필립이가 의심이 가긴
아주
부분이긴 해.
했어요.
합리적입니다.
이거 공룡 티티구만.
한 명 죽었는데 어떻게 공룡
아니, 형준이가 아니에요. 아,
야, 뭔
티티냐?
그리고
야.
공룡 티티야, 이 바보야, 멍청아.
<laughs> 님, 님 자기가 방금 실언하셨는데 한 명 죽었어요.
너구나?
이거, 이거 빼박이다.
아니요, 여러분. 저는 관종이라서 전 탤런트부터 죽일 겁니다.
음, 죽이세요, 필립이.
음, 다음.
음.
아, 근데 방금
네.
다음 판
너무
네.
할게요.
실언하셨어.
네.
이거는 너무 빼박이다.
아니.
아, 자기가 끝났네. 다음 판 합시다.
네, 수고하세요.
아, 너무 쉽, 다 이거.
뭔가 덕개 덕개 같은데.
<laughs> 어?
어, 미안.
아이고, 아이고 미안.
맨날 나잖아 넌.
이거 누구냐? 아, 이거 시체가 이제 내가 될 차례인데 이거.
일단 형준이만 따라다니자. 일단 얘가 지금 가장 안전하거든요. 이 녀석이 impostor일 리는 없어. 왜냐면 아니, 아까도 쭉 따라다녔기 때문에 그동안 살인을 할 수가 없어 애초에. 야, 여기서 움직이는 척 할까? 갑자기 나 죽이기 아니네. 여기 다 있네. 근데 얘만 계속 따라다니면 될 것 같은데 애초에. 미션 더 하자. 오, 미... 아 이런. 아! 열받네 이거. 아, 야 어디가?
Body가 어디서 나왔어?
와, 티티 진짜 나 가자마자 신고 버튼 누르네 티티.
와.
야, 티티가 죽였구나. 그치?
<laughs> 와, 티티 진짜.
아, 근데 덕개 방금까지 내 옆에서 전기실에 있다가 갔다니까? 어디서 발견했는데 시체?
응, 저기 왼쪽 우리 전기 고치고 나 왼쪽 위로 올라갔거든?
그 여
근데 티티가 죽이고 있는 거를 내가 보자마자 신고 버튼 눌렀어.
여러분?
티티가 나 근데 보안실에서 그 엔진 쪽으로 이렇게 해서 전기실 가는데 티티가 겁나 쫓아오다가 너네를 내가 딱 만났어.
응.
그러니까 얘가 가만히 있더라고.
여러분 그러면 절 죽이셔도 되니까 저 죽이고 덕개 죽이세요. 아니 근데 각별님이 긴급 눌러서 못 누르잖아.
중하거든.
안 돼. 나 죽이지 마.
아.
덕개예요. 여러분 덕개예요. 전기실에서 저 있는 건 보셨죠? 다들 같이 있었잖아요.
아니, 못 봤는데? 내가 봤을 땐 덕개랑 공룡밖에 없었어.
어 있었던 것 같아. 그때 사람이 좀 많.
어 그때 사람 많았잖아요.
그래?
그 전기실에서 저는 미션을 하고 나와서 하부 엔진으로
난 기억 안 나.
있었다고?
갔는데 그 공룡님의 초록 몸뚱아리가 쓰러지는 걸 봤습니다. 그리고 덕개가 전기실로 내달리고 있었고요. 그래서 저는 빨리 달려가서 리포트를 했습니다.
아니 근데 지금 웃긴 게 뭐냐면 누나 이게 덕개가 티티님 시- 그 자진 신고했다 했잖아.
아니에요.
자기 죽여놓고.
응.
근데 그런 말을 들었는데 전혀 억울해하지 않았어 뭔가. 원래 좀 사람이 억울할 만하거든?
예 여러분 저 굉장히 침착하잖아요. 제가 impostor였으면 아까 씨씨티비실에 있던 뜰님 죽였어요.
야, 재수없어. 너 죽어.
여러분 진짜 저 찍으면 후회하는 겁니다 여러분.
예. 아 뭐야?
아이고야, 이거 큰일 났네.
어 뭐야?
어떡하냐? 덕개 이 자식! 덕개 이놈! 뭐야? 어휴, 씨. 덕개 이놈아! 시체 찾아, 시체.
시체 시체. 아니 뭐야? 아니 disconnect 됐어. 나만 그래?
어 누나만 <laughs> 어 누나만 튕겼어.
잠뜰 때문에 이겼다.
이걸 지네.
아, 잠뜰 때문에 이겼다.
이겼다!
왜?
이겼다 영환아!
이겼다!
아! 아! 개빡쳤는데 이겨서 너무 좋다. 와.
야, 뭔가 보였던 것 같아 얘들아. 열심히 하자.
어이구, impostor잖아. <laughs> 아씨, 크루원이야. 또 크루원이야, 또 크루원.
칼부림의 시간이군. 또니 이십 필립 일영 또니 라더. <laughs> 음, 필립 필립. 원자를 두며 식당에 하면 이시네. 꺼져! 벤트다.
어...
저희도 죽었어?
관리실에서 이신님이 죽었습니다.
관리실에서 죽었다고?
관리실이 어디야?
관리실 거기 그 카드 긁는데.
카드 긁는데. 아 여기.
음. 저는 그 원자로에 원자로에 두 명 있는 거 봤어요.
그 저랑 티티예요. 그쵸 티티님?
맞아요?
네, 같이 있었어요. 저희 같이 있었어요.
같이 있었어요.
근데 죽은 게 얼마 안 되긴 했어요. 왜냐면은 나랑 티티가 admin실에서 카드 긁고 나갔단 말이야.
음.
되게 죽은 지 얼마 안 됐어 이신님이.
그러면, 덕개네?
그러면. 그러니까 같이 나갔다고.
그러면
나가?
확실히 같이 나갔어 둘이?
어 확실히 가... 아니, 내가 먼저 나갔어 티티 누나보다. 티티 누나 봤어.
응, 같이 나오긴 했지. 그 후에 못 봤지만.
이거 일부러 알리 근데 이렇게 필사적으로 알리바이 만들려는 사람 약간 impostor 기.
죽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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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갖다 죽여라.
뭐야 벌써 투표했어.
어디 씨씨티비 어디에서?
누, 누구한테 투표한 거야?
근데 그 죽일 수 있었던 게 필립 덕개 두 명인 거야? 죽일 수 있는 시간 알리바이.
필립 덕개 수현. 필립 덕개 수현.
그치 나도 있지.
그러면은
수현이도 그 알리바이가 없어.
있지.
그러면은 나는 아니니까 황소연하고 필립 둘 중에 하나야.
근데
난 아니야.
덕개인가? 덕개가 저렇게 입을 터는 건 덕개인
덕개? 덕개가
아 근데
것 같기도.
덕개가
난 그냥 덕개 죽이고 싶어.
덕개, 덕개는 마지막.
안돼 덕개.
아니
야 일단 투표하세요 여러분. 저는 했습니다.
어 내 알리바이는 어 갖다 버리는 거구만.
어휴 어휴.
오케이.
아이고.
그러면 저는 먼저 야!
와 이겼다. 와 이겼다.
김일영!
야, 야 이거 감정 투표 아니야?
김일영 이 자식아!
아 뭐야 아니네? 아 죄송.
야, 나는
김일영 이 자식아!
감정 투표야 이거.
덕개가 아니었다고? 미안하다. <laughs> 아 너무 너인 줄 알았잖아.
Use. 오.
와와와와. 와와와와. 나도 뭐 좀 발견하고 싶은데. 나도 뭔가 역할을 하고 싶어. 그게 나쁜 역할일지라도. <laughs> 뭐야 이게? 오잉. 됐어.
시민인 것처럼 행동을 해야 돼. 나는 시민, 나는 시민.
아유, 너무 모르겠는데? 라더님이 날 의심하나? 왜 이렇게 따라오지? 왜 이렇게 따라와, 라더님? 너 따라오는 건 아니겠지? 아니, 왜 이렇게 따라와? 왜 이렇게 따라와? 아니, 내 시민이라 생각해서 따라오는 건가?
이 사람 따라다니죠. 왠지 이 사람, 이 사람 아닐 것 같아 느낌이 딱 봐도.
튀어. 못 봤을 거야.
오!
이거 아 근데 저가 신고했거든요.
누구야?
그 원자로실에서. 근데 필립님 이거 봤는데 왜 지나갔음?
뭘 봐요?
아, 근데 사실 저번 그 투표 때 용의자긴 해.
아니 뭘 봐요?
여전히.
아니 근데 원자로실에서 봤다고?
원자로실에서.
나랑 그럼 각별님은 무죄야. 옆에 있었어.
저랑 티티님도 무죄입니다.
아유.
네, 저희도 같이 있었어요.
쭉 다 같이 다녔어요.
원
필립님이 그니까 제가 그 아래 하부 엔진 쪽에서 올라오고 있었거든요.
응.
네.
필립님이 앞에 먼저 가고 있었고, 그래서 그 사, 저 제가 사람이 많아서
<laughs>
저 선동을 잘 당해서.
괜찮지 하면서 올라갔는 올라갔는데 그 수현이 시체가 있는데 필립님이 신고를 안 하고 그냥 살짝 보고 위로 쭉 올라가던데 죽인지는 모르겠어.
아 살짝 원자로에서 있었으면 안 보였을 텐데요. 저 하부 엔진에서 상부로 바로 그냥 위로 올라갔는데.
아니, 그러니까
공룡님이랑 같은 루트.
근데 안, 안 보고 지나칠 수가 없는 각이었는데.
음.
어 그래?
이거는 필립님의 반론이 중요해요. 이거는.
제 시야가 그리 넓지 않아요.
네.
원자로 어디쯤에서 죽었는데?
원자로 완전 입구 초반에 있었어. 완전 깊숙이도 아니고.
아 그래?
이거 어몽어스 하면서 impostor들의 반론이 저 잘 못해요. 뉴비예요. 저 시야가 그렇게 넓지 않아요. 이런 거.
그치?
이건 이거는 합리적으로 봤을 때
아니 근데 루트가 저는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는 길이었 바로 나오진 않았.
모르겠고 필립을 찍었다. 퇴출해라. 매달아라. 죽여라.
<laughs> 방출해라 방출.
아, 근데 이거는 이제 필립 아니면 형준이에요.
어 몰표야.
자, 우.
일단 필립이가 찍은 형준이는 선량한 시민이겠구만. 어이?
어?
어, 망했다.
큰일, 이번 판 큰일 났다.
와, 소름 돋아.
무서운데? 아니 이걸 지금 쓰면 어떡해!
아니 이거 정영준 아닙니까? 이렇게 되면 자동적으로.
그니까.
아니 왜?
근데 내가 아까 왜 필립이를 찍었냐? 필립님은 뭔가 아니 저 사람 이상하게 전판도 아니 자기가 용의자인데도 반박을 그렇게 크게 안 해.
근데 필립이가 원래 성격이 그래.
바보들하고 편하기 힘드네 이거 진짜.
야 이거 라더 각별이다. 라더 각별.
아니 근데 라더랑 티티랑 같이 있었다며 아까 전에.
아, 그러니까 내가 죽일 수는 없어 적어도.
근데 뭐 각별님이 죽일 수 있었는데 근데 아니 저는 왜 아까 필립이를 찍었냐면요.
아,
공룡님 의견이 아니더라도 라더님이랑 아까 저랑 씨씨티비실에 같이 있었잖아요.
그쵸.
근데 그때 필립이가 살짝 웹무빙을 치는 것 같아갖고 찍은 거거든?
근데 계속 같이 있었어?
근데 아닌데.
라더 티티 둘이는?
음, 나는 좀 약간 알리바이 만들기 좋아하는 타입이라.
응.
야 그러면 이거 잠뜰 각별 중에 있는 것 같은데?
티티 형, 또니 형준이네. 또니 형준 이거.
아니, 그러니까
그러네.
아니지.
또니 형준 몰아간다 이거.
각별님이랑 나랑 같이 있었다니까?
그러니까
아 그래?
아니,
그 제 말씀 제 말, 말씀 좀 하겠습니다.
네.
이게 지금 살인을 한 impostor는 무조건 또니 아니면 형준 중에 한 명이야. 근데 살인을 안 할 impostor가 있을 수도 있어.
왜? 왜? 아니 그러니까 왜 우리 둘 중에 한 명이야?
아, 왜냐면 나랑 티티님이랑 잠뜰 누나랑 각별님은 알리바이가 있었어 서로 이렇게.
나는
잠뜰 각별이 무슨 알리바이가 있어?
근데 잠뜰 각별이 팀일 수도 있잖아요.
잠뜰 무슨 무슨 있는데?
무슨 알리바이가 있어 저 둘이?
아니
나는 일단 잠뜰이랑 같이 다녔어 아까.
그러니까 같이 다닌 게 둘이 인포일 수도 있잖아.
밑에서. 그러니까 그리고 나는 그쪽 방향이 아니었어 잠뜰이랑은.
아니 근데 사실 뜰님이랑 뭐 각별 뭐 씨씨티비 있어 씨씨티비실에 있었던 사람들이 뭐 거 시민이랑 확정을 아까 추리한 거지만은 필립님이 아니면은 아까 전에 죽인 사람은 뜰님이랑 각별밖에 없어.
아니고.
가능한 게.
아니지 그럼 니지. 니가 해놓고 니가 한 거지 리포트를.
말이 많다.
아, 근데 지금
죽어라. 매달아라.
impostor
야 그러면은 무조건
매달아라.
이거
형준이지 그러면.
이거 각별님이네.
그러니까 어차피 제가 지금 인급 소집을 한 게 지금 여섯 명이라 한 명씩 끝나.
매달아라. 죽여라. 정영준이다.
진짜 누구지?
나는 티티 라더는 아닌 것 같고 각별 잠뜰 중에 한 명은 있을 것 같아.
나도 각별 잠뜰 중에 한 명 있을 것 같아.
매달아라.
아니 나는 진짜로 그 밑에 있어서 따라다닌 죄밖에 없어 각별이면은. 근데 각별이 죽일 수 있었는데 날 안 죽였어.
야 뭐야 왜 나야?
일단 여기서 보자고.
제발.
아, 아니라니까! 김일령 나랑 있었다니까. 씨.
망했어! 망하게 뭘 망해 너희 뒤졌어. <laughs>
아우 씨. 저봐 형준 돈이네 저거. 아이씨 큰일 났네 이거. 시간 제한 안에 해야 되는데 저거. 죽었다 우리.
위 하고 있는 척해? 어, 미안. 안 할 거야? 원자로 용해? 원자로가 아작나버리면은 어떻게 될까요? 원자로가 아작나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야, 이거 야, 이럴 줄 알았어.
원자로가 아 장난.
내가 형준 티티.
원자로가
정영준이라니까. 또니 라더 멍청아.
원자로가 아장나면 어떻게 될까요?
와, 허접들이다 정말.
아유, 버스 달달하게 탔습니다, 공룡님.
아이, 또니 라더 뭐해?
와.
정영준이 저렇게 논리적으로 될 때는 무조건 술래라고.
그래.
경로파.
정영준이 저렇게 저렇게 말할 때는 무조건 찍어야지.
아니, 원자...
무슨 소리야 그러면. 야, 내가 논리적이면 야 크루원일 때도 논리적이면 잡혀가는 거야?
아니, 내가 크루원일 때 논리적이지 않아. 크루원일 때 논리적이지 않아.
아니, 나 아니야.
아니, 이거를 선동당하네 또니.
이거밖에 안 해.
내가 정영준이랑 보드게임방 안 가는 이유.
여러분, 전판의 감정 빼기예요 저희.
아이씨. 아씨.
하부 엔진에 채우고.
승리!
타봐. 타봐. 타보라고.
당신이잖아요.
뭘 당신이에요? 저는 거기 뛰어가고 있었는데 원자로요.
저희 원자로에 다 있었는데요?
존버해.
야, 황수연.
나 안 죽였어.
이거
야, 한솔이네.
너지?
한솔아, 너 웃는 게 너무 어색해 진짜로. 내가 봤을 땐 뚜누나도 가까이 있었어. 근데 뚜누나, <laughs> 잠깐, 뚜누나 아니야?
나 아니야. 아니라니까.
미안하다.
티티 맞잖아.
아, 티티 명수 맞네. 아, 티티 명수 맞네.